시작했어요. 69급 우오미님의 대리부스터 시작할게요. 그냥 까면 될 듯? Million Dollar Baby 뭐 나올까? 뿅! 레베카 거 있어요? 없다고 하세요 빨리. Nice! 빨간색이요. 무왕이 월급 탔어? 축하해. Thank you, thank you. 무왕이 thank you. Thank you. 나는 네네치킨. Thank you. 제이 거 갑니다. 제이 트라팩 한 팩이요. 먹을게! 바니걸즈! 좋았어요. 나왔어. 바니걸 나왔어. 한 팩에서 나왔어. 아, 시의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가오를 내리셨군요. 시의 신이시여. 고맙습니다. 컵의 가오가 함께 할지어니. 계속 갈게요. 이거 hidden이요? 오, hidden도 3개나 있네. 치명타랑 니드소베트는 그대로 쓸 수 있을 듯? 안돼, 릴레마. 아직 안 끝났어. 마음만 받을게요. 테라 블루 부스터. 여기서 근거리 슈아가 나올 리가 없구나. 까비. 자, 의대생 상자. 잘자요 철컹. 제이 부스터는 그냥 뿅뿅뿅뿅 까면 되겠죠? 오케이. 페이퍼 디바스 뭐야 이거? 평타 포링이네. 베이직 부스터. 이렇게 끝났어요. 우오미님 어떤 캐릭터 볼 거예요? 뭐 보고 싶어? 신청자니까 보고 싶은 캐릭터 할게요. 뭐 보여줄까? 골드 3tier네? 그냥 제 자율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라.
각 나왔네. 어, 뭐야, 엑셀 있네? 레나는 엑셀이 아깝지? 아드레날린 2가 있네요. 어휴, 계정 좋다. 솔직히 브론즈라서 부탁도 못하겠다. 브론즈 좋죠? 괜찮아요. 브론즈도 신청해도 됩니다. 브론즈도 신청해도 돼요. 네, 되세요. 신청하세요. 맘마미야. 네이버 이메일 요거예요. 태슈님이 관심이 많으시구나. 감사합니다. 제가 태슈님께는 퀵뷰를 하나 드리고 싶어요. 예. 초콜릿 11개만 모아주세요. 지금 바로 태슈님께 퀵뷰 177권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조금씩만 도와주세요. 야, 좀만 더 있으면 이제 15만 개 되겠다. 여러분들한테 받은. 아, 짝퉁마리님! 아, 나 이 핫소스님 진짜 계속 모아왔구만. 어? 9회 초콜릿을 모아오고 있었어, 그동안. 아닌 척해도. 하, 나 이 츤데레님 진짜. 고마워요. Thank you. 좋았어. 개이득이야. 츤데레 마리님 290개 초코 thank you. 감사합니다. 효조님 10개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좋습니다. 자, 이거는요, 마리님 어디 계셔? 여기 있다. 자, 이분이랑 아스카르 한 개 줄게. 아스카르랑 내가 바로 메리님도 하나 드릴게요. 아이디 보내면 순차적으로 해주시는 건가요? 그거보다는 그냥 제가 다음 턴에 넘어갈 때 이제 그때 새로운 분 거 해드리고 그래요. 자, 일단 세 분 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반응이 좋네요. 이 시청자분들 거 해드리는 거 간간히 제가 해드릴게요. 저희 계정을 맡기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정으로 여러분들의 캐릭터와 여러분들의 아이템으로 어느 정도의 플레이까지 가능한지를 보실 수 있으세요. 얼마나 더 극한 트롤을 할 수 있는지를, 예, 마음껏 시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근데 우오미님 거 녹화 껐나? 녹화 안